네, 할렐루야. 한 주간도 잘 지내셨는지요? 어, 날씨가 어, 점점 추워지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날씨에서 건강을 어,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요즘에 주변에 점점 어, 독감을 다시 걸리고 어, 코로나도 간혹가다 걸린다는 소식을 듣는데 어, 부디 어, 이 겨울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백삼십 편 오 절 말씀입니다. 나 곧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그가 내가 그 말씀을 바라는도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시편은 참 많은 시인들의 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시에 공통점이 있는데, 물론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하는 기쁨의 찬양들도 많이 있지만 마음속에 두려움과 걱정과 곤란한 상황에 처했을 때에 있는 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의 시도 보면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참 신기하게도 은혜를 받는 그러한 구절들이 있는데, 대략적으로 우리가 신기하게 행복하고 잘 살았다 이런 구절보다 우리가 이상하게 더 은혜 받는 부분 중에서 하나는 그 어떠한 역경 가운데서 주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러한 구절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성경 가운데서 이렇게 그 역경과 어려움 가운데서 이겨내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사실은 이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다 그렇다라는 게 아니고, 모세도 기쁠 때와 힘들 때가 있는 것과 같이 누구에게나 인생에는 그 기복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말씀은 사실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 짧고 간략한 말씀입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가 그 말씀을 바라는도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 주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데, 때론 우리는 분명 하나님이 역사하실 걸 그걸 알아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현실 상황에 처한 상황을 우리가 바라보면 우리의 열린 시야와 우리의 열린 마음에선 이 현 시대에 우리가 받은 이 정보와 우리가 듣는 모든 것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비록 어, 설교를 준비하고 또한 주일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고 예배당을 나오면 예배의 장소에선 분명히 행복하고 기쁠 수 있는데, 어떠한, 어, 예전에, 어, 제가 청년 때 사역할 때 이런, 그때 청년부를 맡았을 때 이런, 어, 고민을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 청년도 사실 상당히 좀, 어, 집안도 좀 어렵고 어, 그러한 환경에서 자라서 사실, 어, 그런 환경에서 자라서, 어, 역경을 이겨내고, 어, 그런 뭐 유인들도 많이 있지만 대부분 우리가 환경을 이겨내기는 사실은 한평생을 쓰-, 힘을 쓰고, 어, 그 다음 세대에 대를 안 이어가 주는 게 그 정도가 사실 최상이지, 그 대에서 진짜 기적적인 그런 폭발적인 은혜가 일어나지 않으면 사실 상당히 그 환경을 이겨내기가 힘든 건 사실입니다. 물론 그 환경을 겪으지 않으신 분들은 잘 이해를 못할 수도 있지만, 단, 한, 내가 혼자서의 노력으로만, 나 혼자만의 믿음으로만 사실 이겨내지 못하는 게 세상의 금전적인 법칙이라서요. 그런 부분은 어, 정말 겪으신 분들은 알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그 청년은 사실은 항상 교회에서 너무나도 열정적이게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했는데, 이상하게 교회 방만 나, 교회 딱 예배 마치는 순간부터 기분이 안 좋더래요. 몇 번 이렇게 듣다가 사실 한번 물어봤어요. 어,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딱 하는 말이, 예배 드릴 때는 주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봐서 너무나도 기쁘고 좋은데, 딱 예배 끝나고, 어, 청년부 모임에 딱 나가니까 자기가 입은 옷 자체에서 뭔가 비교가 되고, 막 청년들이랑 막 삶을 나누면서 막 주말에 뭐 부모님이랑 뭐 무슨 치킨을 배달시켜 먹었다 뭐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자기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먹고 살기에 너무나도 치중하고 바쁜데 그 얘기들조차가 너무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물며 또 좋은 직장을 가진, 어, 다른 청년들을 보면 그런 좀 그 친구가 좀 가정적인 형편 때문에 어, 고등학교밖에 졸업을 못하고 계속 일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비교의식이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참 신기하게도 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려고 할 때도 그런 것 같아요. 분명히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고 나서 우리의 은혜는 충만하고 하지만 세상적으로 나아가면 온갖 부정적인, 어, 소식들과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그 정보들이 우리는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면 내 자녀가 어렸을 때부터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나가면, 어, 하나님을 섬기면 너무나도 주님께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막상 고삼이 되면 어, 교회에 너무 길게 있으면 이게 시험에 영향이 오지 않을까 막 그런 걱정을 할 수도 있죠. 그리고 또 교회 너무 고삼인데 너무 교회 봉사를 하면 이게 시험에 방해되지 않을까. 어, 다른 학부모들, 다른 그 자녀들은 이렇게 지낸다는데 이러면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그런 한 부정적인 환경적인 요소들이 많이 생깁니다. 물론 고삼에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게 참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육적인 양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양식으로 사는 것입니다. 때론 최대한 공부의 시간을 많이 줘야 되지만 이 일요일이란 아니면 이 교회에 올 수 있는 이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시간, 주님과 연결되는 이 시간에 그 자리를 빼놓고 공부를 하게 된다면 그 자체에서 은혜를 못 받기 때문에 영적인 흐름은 끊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친구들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공부하고 부모님이 잘 서포트 해줬는데 대학 들어가고 나서 교회를 안 나간대요. 열심히 열심히 아끼고, 어, 학업에 충실하게 심지어 주일 예배까지 시험이 다가올 때는 집에서 공부하라고 시켰더만 막상 부모님의 기도의 눈물로 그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그 대학을 가니 교회를 한 번도 돌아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게 정답일까요? 사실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바로 사람의 선택이죠. 고삼 때 열심히 새벽 예배 다니고 열심히 기도해서 그것 때문에 만약 공부를 못하고 집중력이 떨어졌다고 해서 성적을 못 봤다, 이렇게 하면 또 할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러한 이러한 저런 상황을 떠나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가 그 말씀을 바라는도라는 말에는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때론 세상에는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와, 너가 어, 이렇게 열심히 주님의 일을 해봤자, 너가 이렇게 열심히 교회를 다녀봤자, 지금 너 봐, 너의 꼴을 봐, 너의 상황을 봐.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맞는 거야? 봐봐, 그냥 어? 다 때려치고 세상적인 일하고 다 때려치고 무슨 비전이고 뭐고 그걸 다 버리고 그냥 급여를 받는 그런 일, 정상적이게 어, 일은, 일하면 좋잖아. 너의 다른 고민들이 없어질 거 아니야. 이런 많은 질문들이 우리 눈앞에 시도 때도 없을 것입니다. 심지어 봐봐, 일 끝나고 나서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이런 시간, 주일 예배 이런 시간 너 자신에게 투자했으면 너 자신이 더 성장됐잖아. 아니면 봐봐, 네가 그렇게 믿음을 지켰는데 지금 너의 모습은 뭐야? 이러한 질문들은 우리가 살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나올 수도 있고 남이 우리에게 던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봐봐, 아무리 기도해도 결과는 이거잖아. 여러분, 그러나 그 결과가 나오거나 아니면 어떠한 상황이 나오더라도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죽은 나사로야 일어나 하면은 썩은 시체도 일어나게 하는 게 주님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이 시대는 너무나도 정보가 빠르고 너무나도 많은 수많은 우리가 듣지 않아야 되는 일들과 생각들도 있는데 그 정보들이 다 우리한테 쏟아내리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주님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수많은 생각들과 수많은 정보들이 우리를 간섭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때론 우리의 마음을 닫아야 됩니다. 우리의 두 귀를 닫고, 아, 물론 네, <laughs> 하나님의 말씀을 닫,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를 닫으라는 게 아니고, 부정적인 마음과 오로지 세상적인 경험과 지식으로 온 그러한 판단력의 마음을 닫아야 되는 것입니다. 때론 주님의 뜻과 주님이 원하는 것을 행하는 그 과정 가운데 때론 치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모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론 아까 제가 말했던 질문처럼의 그런 질문들이 있습니다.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그런 걸 듣고 그 상황을 바라보면 여러분 그냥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을 어떻게 지킵니까? 믿음을 못 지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죽은 나사로도 살리시고, 그리고 또한 성경 속에 어떤 선지자를 찾아간 과부가 있는데 그 과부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지만 기름 딱 한 통 있는데 그걸로 마음을 담아 선지자의 말을 순종하고 나아갈 때 주님이 풍성하게 차고 넘치게 채워줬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고 우리의 모든 상상을 초월하는 것인데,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세상에게만 열어두고 우리의 귀를 세상, 세속적인 생각에만 열어두고 우리 머릿속에 있는 판단력에만 맡겨두면 주님의 역사하심을 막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생각지도 않는 곳에서 기회의 문이 열립니다. 우리의 자녀의 문제요, 맞아요. 때론 세상, 세속적으로 보면 너무나도 고민이 되고 너무나도 어, 이 아이의 성적을 보거나 인, 인간관계, 친구관계 보거나 아니면 아이의 상황을 보면 우리가 너무나도 많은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마시, 맡기십시오. 세속적인 그 틀에서 우리의 자녀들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존하면서 나아가십시오. 때론 어떠한 상황과 문제를 발, 발견했을 때, 그리고 그 일을 처리할 때 세속적인 상황과 세속적인 방법으로는 아, 이렇게 이 급한 상황에서 이걸 처리 안 하면 망한다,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어요. 아무리 상황을 해결하려고 어, 사람에게 의존해봤자, 누구에게 의존해봤자, 어떤 방법을 찾아봤자 다 막힐 수 있어요. 그 막힌 길에서 막막하면서 그, 와, 그 현실이 도달하면 그냥 끝인데 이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요, 하나님이 지켜주시잖아요. 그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 상황도 하나님이 바뀌어주시거나 시간을 연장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기한 안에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어떠한 일이든 어떠한 상황이든 심지어 우리 영적인 문제든 쓰러진 우리의 영혼의 마음도 주님이 세워주시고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있습니다. 우리의 초점과 우리의 시야는 주님 앞에 둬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참 자주 말하는 모세가 홍해를 건넌 일 있죠. 몇 번을 얘기 드리지만 저는 모세였으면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울고 절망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어떻게 했죠? 지팡이를 앞으로 내밀어라. 저였으면요, 하나님, 와, 이 상황에서 지팡이를 내밀라고요? 빨리 우리가 가서 우리 눈앞에 이 바다를 건널 수 있는 배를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지팡이를 내밀라고 합니까? 우리 인간의 상식적으로는 지팡이로 어떻게 바다를 건넙니까? 그러나 그 생각지도 않은, 상상하지도 못하는 일이 일어났죠. 지팡이를 앞으로 내밀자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의 영적인 문제, 우리의 삶 가운데의 문제, 우리 마음의 문제, 우리 육신의 문제, 우리 자녀의 문제, 우리 경제적인 문제, 우리 일터의 문제, 모든 문제들은 그렇게 해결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요. 바다를 건너려면 배, 배로 바다를 건너야 되잖아요. 그건 우리의 인간의 한계죠. 주님은 한계가 없습니다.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한계가 없습니다. 우리의 시야와 우리의 시선과 우리가 받은 수많은 경험과 들었던 수많은 의견들로 주님을 한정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론 지금 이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면서도 아마 그럴 수 있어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아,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갔는데 왜 나의 문제는 여전하지, 이럴 수 있어요. 그러나 기억하시길 바라요. 그 문제 해결책을, 바다를 건너는 해결책의 최상책은 우리 인간으로선 다리를 찾거나 배를 찾는 거지만 하나님은 바다를 갈리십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바다를 갈리십니다. 그러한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서 반드시 일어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그 문제, 기도하는 그 일들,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그 일들이 우리 인간의 한계로 배를 찾고 다리를 찾는 그 한계점을 초월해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시고 썩은 시체가 된 사람을 일어나라 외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결국 우리가 보는 끝과 최악의 상황은 닿을지라도 주님은 포기 안 하신 걸 믿으시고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그 십자가의 뜨거운 희생을 통해 우리의 죄와 우리 삶 가운데 모든 원수들을 이미 물리치신 줄 믿습니다. 주님은 늘 오늘, 내일 우리에게 살아갈 힘과 또한 맞이할 희망을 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하실 일을 경외하며 앞으로 하실 모든 일들을 기대합니다. 주님, 그 주님의 선한 계획 속에 주님 저희가 참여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우리의 믿음은 부족합니다. 때론 우리의 마음이 연약합니다. 때론 우리의 환경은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주님 끝까지 이 악물고 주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만져주시며 또한 마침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걸 아시니 주님이 친히 주님의 방식으로 우리의 삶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직장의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일터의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또한 우리의 마음의 문제, 육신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또한 우리 모든 모든 상황의 모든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 주님은 모든 것보다 위에 계시고 모든 걸 초월하신 줄 믿습니다. 모든 문제들을 홍해처럼 갈라줄 줄 믿습니다. 이 아름다운 그림이 그저 환상이 아니라 일어날 줄 믿습니다. 갈라질 줄 믿습니다. 일어설 줄 믿습니다. 죽은 시체도 살리시는 주님, 우리의 최악의 상황이 닿을지라도, 우리가 그 최악의 상황에 닿을지라도 일으켜 세워줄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 부탁드리옵니다. 주님, 반드시 우리를 세워주시며 나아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 늘 모든 것을 감사드리고 늘 동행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한 주간도 수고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다음 한 주간도 승리된 한 주가 되시고 또 함께 건강한 몸으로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